오늘은 푸르미가 약속이 있어서 데일리 화장을 선보일 겁니다. 어떻게 푸르미는 데일리 화장을 하는지 지켜보세요. 어디 갔지? 우선 브러쉬들부터 꺼낼게요. 짜잔. 먼저 피부의 톤을 밝혀줄게요. 목 뒤까지 꼼꼼하게 이렇게 펴 발라줍니다. 그런 다음 조금 흡수되도록 톡톡톡 두드려줄게요. 이번에는 팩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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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쓰는 제품은 베리떼 스킨 핏 커버 팩트 23호 스킨 베이지 색상입니다. 케이스 너무 예쁘죠? 먼저 저는 양 조절을 조금 중요시해요. 그래서 이렇게 양을 조금 덜고 눈가부터 꼼꼼하게 아니 며칠 전에 봤는데 귀랑 여기랑 색깔이 너무 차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 귀에도 막 이렇게 했잖아요. <laughs> 코 사이 끼임 주의하시면서 코코코코코코코코코 팡팡팡팡팡. 왜 거슬려? 아, 얼굴 아파. 여기 콧구멍 여기에 꼼꼼하게 하니까 피부가 되게 깨끗해 보이더라고요. 아, 오늘 잘 먹었다. 이렇게 끝냈습니다. 그런 다음 파우더를 해줄 겁니다.
T존, 볼 옆에, 그 다음에 눈썹을 그릴 때 오일리하지 않게 파우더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저는 건성이라서 파우더를 많이 하지 않아요. 요만큼만! 눈썹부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러쉬가. 오늘은 조금 요 셔츠 입을 건데 편안한 옷이라서 화장을 그렇게 진하게 안 할 거예요. 조금 내추럴하게. 그래서 눈썹도 정직하게 그리는 게 아니고 살짝 흐릿하게 편안한 화장을 해줄 거예요. 살짝 도톰해야 어려 보이기 때문에. 몇 살인지 궁금하시죠? 비밀입니다. 스크류 브러쉬로 살짝 흐릿하게 만들어주고요. 됐다. 이렇게 눈썹을 그려줍니다. 그런 다음 조금 부드럽게 인상을 만들어줄게요. 이거는 키스미 아이브로우 마스카라예요. 몇 번 제품이지? 이건 7번 제품. 그 다음에 눈두덩이에 베이스 섀도우를 깔아줍니다. 저는 베이스 섀도우 하면서 코 쉐딩을 같이 해요. 이렇게 하면은 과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눈 밑에도 살짝 음영을 주고 그렇게 퍼지게 반대쪽도. 그리고 두 번째로 조금 더 진한 색상으로 눈 끝쪽에 색상을 좀 더 줘서 깊이를 줄게요. 이렇게 한 다음 저는 최고의 도구, 손가락을 이용합니다. 눈두덩이에 살짝, 이 색상. 이 색상 쓸 거예요. 아니야, 요 색상. <laughs> 또 콕콕콕콕콕 찍어서 블렌딩 시켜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톡톡. 그런 다음 조금 더 조그마한 브러쉬로 삼각존을 채워줄 거예요. 저는 눈이 들어가 있는 눈이라서, 와, 눈 크기 차이 봐. 아이라인을 진하게 그리면 눈이 더 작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아이라인을 그리지 않고 브러쉬로 이렇게 섀도우로 라인을 길게 빼주기만 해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퍼지도록 스머지 스머지 이렇게 하면 양쪽 차이 보세요, 여러분. 대박. 이렇게 한 다음 아이 메이크업 끝났어요. 그 다음에 언더만 벌탱이를 도록도록 그리고 이걸로 하이라이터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끝났고 오늘 쉐딩 안 할래요. 그런 다음 오늘 볼터치. 이거는 더샘 샘물 싱글 블러셔 만다린 키스. 매끈하게 밀착되어 생기있는 메이크업을 연출해주는 치크 블러셔.
색깔 예뻐요. 이거 하면 소녀소녀 된 것 같아요. 헉, 봐봐, 너무 귀엽다. 아, 마음에 들었어. 하고 입술은 따란! 이게 이름이 되게 재밌었네. 외계인의 비치. 이 제품이 어디 거였지? 까먹었다. 오버립으로 그려줄게요. 이렇게 오버립으로 발색을 해주고요. 그다음에 살짝 진한 색상으로 오케이. 색깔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아가타 제품의 오렌지 파티. 오렌지 파티. 좋았어요. 오케이. 맞아. 얘도 주황기가 돌아야 돼. 저는 웜 톤이라서 붉은기가, 핑크기가 돌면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런 다음 마지막으로 아이래쉬. 번지는 게 너무 싫어서 정말 중요한 장소인데 오늘은 밴드 멤버들 만나러 가는 거기 때문에 메이크업을 진하게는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머리만 하고 돌아올게요. 짜잔! 푸림이 오늘은 머리 5대5 가르마 타고 젤하고 헤어스프레이 뿌려서 머리 고정했습니다. 오늘의 메이크업 짜잔! 푸르미 꽃이 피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올게요. 우리는 또 만나요. 빠잉!